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421번 컨텐츠, 이 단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독음은 비뇨라고 읽습니다. 오줌을 만들어 배설함 이렇게 되어 있죠. 우리가 보통 비뇨기, 비뇨기과라고 할 때 그 비뇨입니다. 물론 분비라고 할 때 그 분비의 비이기도 합니다. 반드시 필자가 들어가 있는데 발음이 비로 나타나는 것이 상당히 특이하게 보입니다. 첫 번째 글자는 인명용 특수 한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분비할 비로 되어 있고요. 독음이 비 이외에도 스며 흐를 필도 있습니다. 결국 이 글자는 왼쪽에 있는 물수는 뜻의 요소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반드시 필자가 소리의 요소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갑골문 금문은 제가 보지 못했고 소전체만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중국어로는 발음이 비, 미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허신의 설문제를 볼까요? 그러면 협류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의기로울 협자이지만 좁을 협자도 되고요. 낄 협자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사이에 좁은 틈 사이로 흐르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수의 뜻을 따르고 반드시 필자는 저희가 예상한 바대로 음을 나타낸다 라고 해서 형성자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왜 이런 반드시 필자를 썼을까요? 반드시 필자를 찾아보면 사실은 이 글자는 여러 갈래로 나뉜다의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자루를 나타내는 어떤 물을 푸는 이 기구의 자루에 해당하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거기 물이 뚝뚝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겠죠. 어쨌든 이 글자는 물과 관련이 있는데 여기서는 좁은 틈 사이로 흐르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좁은 틈 사이로 이렇게 어렵게 흐르다 보니까 이것이 찌꺼기를 걸러내다의 뜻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거는 나중에 다시 설명을 하고요. 일단은 좁은 틈 사이로 흐르다 혹은 샘물이 나오는 모양이다 이런 해석도 있습니다. 그리고 거르다의 뜻도 만약에 이거를 발음 비슷한 거를 필자, 이 붓 필자에다가요. 왼쪽에 물수가 있으면 거르다 필자인데 이 글자와 이 글자가 서로 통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걸러내다도의 뜻도 있고 샘물이 평평평 나오다의 뜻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좀 복잡한 의미를 가지고 있죠.
두 번째 글자는 오줌뇨자입니다. 오줌뇨자는 뭐 아시다시피 이 주검시자와 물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소전체에 보시면 여기에 털 모자가 있는 것으로 보아 아마 꼬리 미자에서 물이 나오는 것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엉덩이에서 나오는 물이니까 이거는 특히 포유류의 오줌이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허씨는 이 글자를 회의자로 보았습니다. 사람의 작은 변이다, 사람의 소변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꼬리 미자의 뜻을 따르고 이 소전체를 중심으로 한 겁니다. 물숫자의 뜻을 따른다고 했으니까 두 가지의 의미를 따랐으니 이것은 회의자다라고 본 것 같습니다. 오줌뇨에는 이체자가 상당히 많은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줌뇨는 그 자원이 꽤나 명확해 보입니다. 자, 엉덩이에서 나오는 것을 오줌뇨라고 했다면 이 겨드랑이에서 나오는 것은 진액이라고 해서 우리가 액체라고 할 때 이 액자입니다. 지난번에 타액이다라고 할 때 설명드린 바가 있죠. 그리고 온몸을 보호하는 방패의 기능, 보호하는 기능을 가진 물은 땀이다. 사람의 신체를 보호하는 그런 액을 이야기하죠. 자, 그래서 분비할 비자와 오줌 뇨자가 이렇게 구성된 것이고요. 분비할 비자는 스며 흐를 필자도 있고, 샘물이 평평평 나오는 모양이도 되고요. 그 다음에 거르다의 뜻도 일부 얘기할 수 있다. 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획입니다. 분비할 비자의 자원풀이는 상당히 쉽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2급 배정한자 오줌 뇨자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획입니다. 주검시로 보통 얘기하지만 가끔은 이것이 엉덩이를 뜻하기도 하죠. 주검시자가 붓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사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뇨라고 얘기하면 오줌을 만들어 배설한다. 원래는 두음 법칙에 의하면 이게 요라고 발음해야 되지만 앞에 있는 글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원래 발음대로 뇨로 읽는다. 그래서 비요가 아니라 비뇨가 된다. 비뇨기가 있죠. 오줌을 만들어 배설하는 기관, 비뇨기관이라고도 하는데 콩팥, 요관, 방광, 요도 따위로 이루어져 있다. 자, 우리가 가장 많이 듣는 것은 비뇨기과이죠. 비뇨기관에 관한 병을 연구하고 치료하는 임상의학인데 특히 남성 생식기관의 질환도 함께 다루는 것이 일반적이다. 하지만 2018년에 비뇨기과를 비뇨의학과로 변경해서 사용해오고 있다라는 정보도 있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는 비뇨의학과라고 부르는 것이 좀 더 맞겠네요. 자, 비가 들어간 말, 분비가 있습니다. 샘세포의 작용에 의하여 만든 액즙을 배출관으로 보내는 일, 외분비와 내분비가 있다. 이 비에는 샘물이 솟는 모양이다 라고 설명을 드린 바가 있죠. 거르다의 뜻도 주장하는 학자들이 있고요. 여기에서야말로 샘에서 물이 평평평 솟아서 흐르다의 뜻으로 보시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오줌 요자가 들어간 건 너무 많습니다. 그냥 잠깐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요소, 요산, 요의, 요도, 요석 등의 단어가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요소는 최근 경유차에 들어가는 요소수와 관련하여 여러분들이 더욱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포유류의 오줌에 들어있는 주요 성분을 요소라고 얘기합니다. 뇨로 끝나는 게 있죠. 당뇨, 분뇨, 빈뇨, 배뇨, 이뇨 등이 있는데 이 중에 이자가 쉬울 이자가 아니라 이할 리, 날카로울 리자라는 부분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그 비뇨란 말을 한중일 삼국에서 모두 쓰고 있는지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중국에서 쓰고 있습니다. 泌尿라고 얘기하고요. 비뇨의학과를 泌尿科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남성들의 비뇨기를 주로 검사하는 분야이기 때문에 男科, 남과라고도 얘기합니다. 일본어도 동일합니다. 泌尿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말 비뇨, 중국어 泌尿, 일본어 泌尿, 한중일 삼국이 같은 글자, 같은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비뇨라는 말은 일본 쪽에서 아마 urinary나 urology나 urologist, 그러니까 비뇨학과 관련된 단어를 번역하는 과정에서 나왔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이 비뇨라는 말은 중국어의 한어 대사전에는 나와 있지 않고 예전 문헌에도 살펴보기가 어렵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는 당연히 이 비뇨란 말이 없고요. 일제강점기 1927년에 동아일보 3면에서 일단 처음 보이고요. 그 다음에 1983년 광복 이후 동아일보 1면 광고에 보면 우태하 피부 비뇨기과 이런 의원의 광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는 아무래도 근대에 들어와 일본에서 먼저 쓰기 시작했고 그 이후에 우리나라와 중국에서 사용하기 시작한 것은 아닌가 하는 개인적인 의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421번 컨텐츠는요. 분비할 비, 오줌, 뇨가 결합한 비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여러분들께 유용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